뉴욕을 강타한 뮤지컬 하데스타운이 국내 초연을 앞두고 있어 매우 화제입니다. 그리스 신화와 재즈 음악에 관심이 있다면 반드시 주목해야 할 이 뮤지컬 하데스타운에 대해 알아볼게요. 하데스타운은 크게 그리스 신화 속 오르페우스의 사랑 이야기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유시인이었던 오르페우스는 아내 에우리디케가 독사에 물려 죽게 되자 슬픔을 이기지 못해 저승으로 따라 내려가게 되고 음악으로 저승의 신들을 감동시켜 다시 아내를 데려가도 좋다는 허락을 얻게 됩니다. 단 오르페우스가 앞장서서 걸어나가야 하며 완전히 지상에 오르기 전까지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오르페우스는 결국 이를 지키지 못해 뒤를 돌아보게 되고 사랑하는 아내 에우리디케를 잃게 됩니다. 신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지만 끝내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지 못한 비극적인 이야기. 이 이야기는 오랜 시간 수많은 예술가들에게 꾸준히 인기 있는 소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하데스타운의 작사, 작곡 그리고 극본을 맡은 아나이스 미첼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그녀의 인터뷰에 따르면 어느 날 노래 가사들이 그녀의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고 이는 곧바로 오르페우스의 사랑 이야기를 떠올리게 했다고 합니다.
Wait for me, I'm coming.
뮤지컬 하데스타운은 첫 넘버에서 인물들이 모두 소개됩니다. 그 넘버를 이끌어가는 인물이 바로 헤르메스입니다. 헤르메스는 뮤지컬의 시작과 끝을 알리며 관객들을 향해 전체적인 이야기를 전달하는 나레이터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신화에서의 헤르메스는 신의 메시지를 전달함과 동시에 죽음의 세계로 건너가는 영혼들이 제대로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다고 합니다. 뮤지컬 하데스타운에서의 헤르메스는 오르페우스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과 그가 부르는 노래를 좋아한다고 표현되는데요. 그래서 오르페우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는가 하면 지하세계인 하데스타운으로 갈 수 있는 길을 알려주기도 하죠. 그렇다면 오르페우스는 어떤 인물일까요? 뮤즈의 아들이라고 소개되는 그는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재능은 오르페우스에게 신이 내려준 작은 선물이라고 표현되는데요. 신화에서의 오르페우스는 인간과 동물 모두를 감동시킬 만큼 뛰어난 노래 솜씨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죠. 뮤지컬에서의 오르페우스 역시 그가 만드는 노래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상적인 세상을 꿈꾸는 그가 사랑에 빠진 인물이 있었는데요.
바로 에우리디케입니다. 그녀는 현실적이고 실용적이며 본인의 길을 직접 찾아 나서는 독립적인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신화 속에서 에우리디케가 독사에 물려 죽는다는 설정과 다르게 뮤지컬에서의 그녀는 직접 저승으로 가는 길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뮤지컬의 제목이자 지하세계를 의미하는 하데스타운의 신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하데스는 광산의 신으로 석탄과 기름이 만들어지는 공장을 운영합니다. 지하세계로 오는 사람들의 영혼을 다루고 있는 지하의 왕이기도 하죠. 지하는 원래 태양이 없어 어둠과 추위로 가득해야 하지만 하데스가 운영하는 하데스타운의 모습은 조금 다릅니다. 그곳엔 일꾼들이 항상 일을 하고 있고 뜨거움과 빛으로 가득 차 있죠. 그리고 하데스타운의 또 다른 신 페르세포네는 하데스의 아내이자 대지의 여신의 딸입니다. 페르세포네가 지하에 있는 동안에는 대지에 태양이 뜨지 않습니다. 지상에도 계절이 필요하기에 하데스는 1년의 절반인 6개월 동안 그녀를 지상에 보내주기로 약속하죠. 그러나 지상을 향한 페르세포네의 사랑에 초조함을 느끼는 하데스는 그 6개월이라는 시간을 잘 지키지 않는 데 이릅니다. 다음은 운명의 여신들입니다. 이들은 비슷한 옷차림을 하고 인물들의 주변을 맴돌면서 혼란을 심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인물들의 잘못된 결정을 이끌어내기도 하고 또 그 결정을 비웃기도 하죠.
What do we have that they should want?
마지막으로 하데스타운의 일꾼들입니다.
My children, what do we have that they should want?
그들은 하데스와의 계약에 의해 자신이 누구인지를 잊은 채로 하데스타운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뮤지컬 하데스타운의 줄거리는 그리스 신화와 비슷하지만 또 다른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뮤지컬의 시작은 헤르메스와 사람들이 어느 공간에 모여있고 그곳에서 일하고 있던 오르페우스는 추위를 피하고 있던 에우리디케와 첫눈에 사랑에 빠집니다. 당시 지상에는 매서운 추위만이 가득했는데요. 그러다 페르세포네가 지상으로 올라오는 시기가 찾아오고 그녀가 올라와 있는 동안에는 풍요롭게 먹고 마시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 오르페우스와 에우리디케의 사랑 또한 깊어지는 듯 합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빨리 하데스가 페르세포네를 데리러 오게 되고 이내 추운 겨울이 다시 찾아옵니다. 오르페우스는 자신이 노래를 완성해 다시 봄을 불러오겠다고 말하고 에우리디케는 그런 그의 말을 믿으면서도 세 명의 여신들이 이야기하는 풍요롭고 부유한 지하세계 하데스타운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마침 페르세포네와의 관계가 좋지 않던 하데스는 본인이 주는 일감과 먹을 것을 감사히 여길 사람을 찾고 있었죠.
그러다 에우리디케를 발견한 하데스, 그녀에게 하데스타운으로 오라며 기차표를 건네줍니다. 오르페우스를 사랑하지만 너무 춥고 배고팠던 에우리디케는 하데스타운으로 내려가게 되고 뒤늦게 그녀가 사라진 것을 안 오르페우스는 헤르메스에게 지하세계로 가는 다른 길을 묻습니다.
Hey, little songbird, give me a song. I'm a busy man, and I can't stay long. I got clients to call.
먼저 하데스타운에 도착한 에우리디케는 그곳에서 영혼 없이 일만 하고 있는 일꾼들을 보고 그녀의 선택을 후회하며 다시 자연이 있는 지상으로 돌아가고자 하죠.
I got orders to fill. I got walls to build. I got riots to quell. And they're giving me hell back in Hades.
마침 그녀를 찾으러 온 오르페우스, 에우리디케를 데려가려고 하지만 이미 그녀가 하데스와 맺은 계약 때문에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Hey, little songbird, cat got your tongue.
그런 오르페우스가 가여웠던 아내 페르세포네의 설득 끝에 하데스는 오르페우스에게 노래를 불러 본인을 감동시켜보라고 합니다.
Always a pity for one so pretty and young. When poverty comes.
그리고 잊고 있었던 그들의 사랑 노래, 그 멜로디를 듣고 감동하게 됩니다.
King of shadow, king of shades,
고민 끝에 하데스는 둘을 지상으로 보내주겠다고 하지만 나란히 서서 갈 수 없다는 조건을 걸게 됩니다.
Hades was king of the underworld.
그리스 신화에서와 같이 오르페우스가 앞장서고 에우리디케가 뒤따라 걸어가야 하며 지상에 완전히 오르기 전엔 뒤를 돌아보면 안 된다고 하죠.
Down below and up above, in harmony and rhythm,
과연 뮤지컬 하데스타운에서의 이 둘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the gods sang a song of love. All right, time to go.
저는 2019년 뉴욕 브로드웨이에서
Mr. Hermes,
Yeah.
하데스타운을 처음 봤는데요.
it's not a trick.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넘버는 Wait For Me의 reprise 버전, 오르페우스와 에우리디케가 지상으로 돌아가기 전에 부르는 노래인데요.
No. It's a test. The meanest dog you'll ever meet, he ain't the hound dog in the street.
헤르메스가 이 넘버를 통해 가장 무서운 것은 지하세계나 길거리의 짐승도 아닌 머릿속에서 울부짖는 목소리, 의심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인상 깊었어요.
He bears some teeth and tears some skin, but brother, that's the worst of him. The dog you really gotta dread is the one that howls inside your head. It's him whose howling drives men mad and a mind to its undoing.
이외에도 포스터를 장식하는 붉은 꽃이 생겨나는 장면과 그 꽃이 무대에서 사용되는 방식, 또 선이 긴 조명을 사용해서 안무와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것들이 모두 인상 깊었습니다. 당시 브로드웨이에서는 원형 무대에서 극이 진행되었는데요. 극중 지상과 지하를 표현할 때 변하는 무대의 모습들이 저를 포함해 많은 관객들을 감탄하게 만들었던 기억이 있네요. 한국 초연에서는 또 어떤 방식으로 이를 표현할지 너무 궁금합니다. 노래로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곳 하데스타운. 여러분에게도 뮤지컬 하데스타운을 이해하는 데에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